그냥
안 되는데.
파란색으로 떠야 돼. 그러면 이제 라이브 방송이 시작이 돼.
그냥 까먹는데.
그러면 스트리밍 종료라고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스트리밍이 되는 거예요.
기다리시면
아, 기다려야 돼.
좀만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스트리밍 종료라고 뜨면은 방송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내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스마트폰으로 가서 한번 접속해서 보세요.
스트림 종료.
빨간색으로 스트리밍 종료가 뜨는 게 지금 스트리밍을 하고 있다는 의미야.
아, 그래.
그치?
근데
실시간에서 지금 뭐 19초, 20초 넘어가는 거 있죠. 제가 지금 좀 버버벅 대는 이유가 컴퓨터에 지금 제가 좀 많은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잖아요. 녹화도 하고 파워포인트도 띄워놓고 이래서 지금 좀 버벅대고 있어요. 감안하셔서 보셔야 돼요.
화면은 안 나오는데.
화면이 안 나온다고요? 요 화면이?
스트림 종료 나오는데 왜 그 화면이 안 나와요?
대표님 거 가서 볼게요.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인터넷이 잘 안 돼서 그래.
설정에서
잠깐만.
그다음에 방송 눌러서
방송 시작을 안 눌렀죠.
넣으면요.
방송 시작을 누르고, 네, 누른 다음에 그리고 나면 얘가 파란색 버튼으로 바뀌어요.
오류도 돼 있고.
방송 시작을 아직
충양 유튜브
전 눌러요.
기다려봐.
원활한 스트림.
그래서 확인했어. 여기 누른 거 맞죠?
제가
누르시는다.
왜냐면 무료 인터넷 와이파이 있잖아.
아까 맞죠? 그렇게 한 거 맞죠? 제가 순서대로 한 거. 지금 아직까지 대기인 건가? 아니요, 유튜브.
유튜브로 다시 가세요.
아, 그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해놓고 다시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눌러. 아, 왼 오른쪽, 오른쪽. 거기에 오른쪽이가 시작이 완료.
예, 완료.
이 아까 주소 나온 거 맞죠?
예, 맞아요. 얘를 시작.
시작을 눌러야 돼. 이제 됐다. 봐봐. 파란색 바뀌었죠? 시작.
선생님 오래 걸려.
이게 왜 오래 걸리냐면 인터넷이 지금 우리 무료 와이파이 지금 동시에 여러 명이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대표님은 지금 그 다른 걸로 들어온 거니까 얘는 뭐냐면 웹캠으로 들어온 거예요. 대표님
이거 안 되는데 왜 그러죠? 퍼스트 주고
이거 나오는 건 얘는 유튜브로 바로 라이브 방송하는 거고 대표님은 스트리밍.
네? 아니, 지금 모르겠습니다.
대표님 하셨어요?
안 된다고? 좀 해주세요.
시작이
왜냐하면 방송 시작을 안 중단됐기 때문에 방송 시작을 눌러줘야 얘가 신호를 받아서 얘가 지금 살아서 하셨어요?
네, 방금
방송 시작 눌러. 그렇지. 하셨어? 웹캠 말고 스트림으로 들어가야지. 지금 하는 거죠. 대표님은 지금 안 되는 게 그 신청을 안 해놨네.
안 되죠. 이거 그래서 원래 있었던 걸로 바꿨거든요.
자, 시작. 자, 대표님 하시는 분들도 하시는데 잠깐만 볼게요. 제가 정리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정리합니다. 정리합니다. 일단 얘를 화면을 컴퓨터 화면만으로 바꿨지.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 네, 라이브 방송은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 하나는 그 유튜브 자체에서 방송을 하는 방법 하나. 또 하나는 우리 OBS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방송하는 거 하나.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대표님들이 지금 들어간 게 여기 보면 예를 가지고 보여드리면 오른쪽 상단에 카메라를 눌렀을 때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눌렀어. 시작을 누르면 요렇게 뜹니다. 웹캠, 스트림 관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웹캠이라는 게 유튜브 자체 내에서 그냥 내 얼굴만 찍는 거. 그래서 이거는 따로 프로그램이 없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가 지금 우리가 쓰려고 하니까 문제가 뭐였죠? OBS에서 웹캠을 잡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접속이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충돌이 일어난 거예요. 얘를 이용하고 싶으면 OBS 프로그램을 종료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트림입니다. 스트림은요, 내가 외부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새 스트림이라는 게 새로운 방송을 하겠다 라고 하는 거고, 새 스트림 만들면 제목 넣고 설명글 넣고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이미지도 미리 세팅해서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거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공개, 비공개, 미등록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라이브 방송하는 거니까 필요에 따라서 하면 되는데 일단 공개하는 게 맞죠? 연습, 유튜브 초고수 과정 연습 이렇게 놓고 스트림 만들기를 하시면 이제 세팅이 된 거야. 어떤 세팅? 이 정보가 준비가 된 겁니다. 얘를 가지고 우리가 OBS에 접속을 해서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밑에 어떤 게 중요했냐면 스트림 이름 및 키가 있었습니다. 얘를 눈을 끄시면 여기가 인터넷 주소가 나왔어요. 그 인터넷 주소를 어디에 붙인다고요?
OBS에 있는 설정창에 가서 설정창에 되려나 모르겠네. 지금 막 하고 있어서. 설정창에 방송에 유튜브 서비스 해놔야 돼. 얼마 전에 우리 대표님 전화 왔는데 스트림 키 값이 안 먹는다면서 막 얘기했어. 알고 보니까 유튜브가 아니라 페이스북이었어. 이건 유튜브용이잖아요. 유튜브에서 스트림 키 값을 넣고 적용을 하시면 그 주소로 채널로 방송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넣은 다음에 뭐를 눌러야 된다고 지금 대표님들이 많이 놓친 게 뭐? 방송 시작을 눌렀어야 됐어. 여기에 있는 방송 시작을 눌러주셔야 지금 방송 중단으로 지금 버튼이 바뀌었잖아. 이 말은 방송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방송 시작을 눌러주시면 여기 시작 버튼이 시간이 좀 지나면 신호를 받아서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그죠? 제가 아까 전에 깜빡하고 안 됐던 게 시작 버튼 안 눌러서 계속 대기 상태였던 거야. 보니까. 맞죠? 제가 그 부분을 빠졌죠? 그래서 시작이 파란색이 되면 그 파란색을 누르시면 스트리밍이 시작되면서 이걸로 방송이 되고요. 그렇게 방송이 되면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뜨는 겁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화면이 뜨는 거고 지금 보이는 화면이 보이는 거고 오른쪽이가 스트림 종료라고 뜨는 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고 끝나고 싶으면 스트림 종료를 누르면 어떻게? 방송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스트림 종료를 해볼게요. 스트림 종료. 그러면 스트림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나오죠.